다시 차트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실시간 차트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위에 보시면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1봉 이렇게 원하시는 시간 단위로 차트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More 버튼으로 더 다양한 시간 단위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다양한 보조 지표들도 클릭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제 거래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Trade 버튼 눌러주세요. 상단에 Cross 버튼 클릭. Cross 교차와 isolated 격리가 있는데 cross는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것이고 isolated는 투자한 증거금만을 가지고 거래하는 것입니다. 저는 비교적 안전한 isolated로 선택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숫자 클릭하고 레버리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레버리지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Customize 클릭해서 원하시는 배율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시라면 5배 이하의 낮은 배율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안전하게 5배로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주문 방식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Limit 클릭. Limit은 지정가 주문이고 마켓은 시장가 주문입니다. 지정가는 long이든 short이든 원하는 가격의 포지션에 들어가는 방식이고 시장가는 말 그대로 현재 시장 가격에 즉시 포지션을 잡는 방식입니다. 보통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빠르게 움직이는 차트에 대응하기 위해서 마켓 시장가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주문 단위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단위로 할지 USDT 단위로 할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아까 입금했던 USDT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칸에 들어갈 포지션의 수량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전부 all 100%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long과 short이 있죠. 올라갈 것 같다면 long에, 내려갈 것 같다면 숏에 진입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long 포지션을 잡아보겠습니다. Confirm. 밑에 포지션 눌러주시면 제가 방금 진입한 포지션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Long 포지션 격리 5배. 제가 아까 설정했던 그대로 나와 있고요. 여기 PNL은 현재 수익률을 의미하고요. Position size는 제 포지션의 규모입니다. Entry price는 제가 진입한 가격입니다. Mark price는 무분별한 청산을 막기 위해 거래소가 지정한 기준 가격입니다. Liquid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면 투자한 돈을 모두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mark price가 liquid price에 도달하면 청산입니다. 이렇게 청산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 필요한 것이 TPSL 예약 설정인데요. TP는 Take Profit, 익절가로 설정한 목표 익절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이 청산됩니다. SL은 Stop Loss, 손절가로 설정한 손절가에 도달하면 손해는 여기까지다 라고 포지션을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기능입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Partial 포지션은 내가 가진 포지션의 일부만 청산하는 거고 entire 포지션은 내가 가진 포지션 전부를 청산하는 포지션입니다. Entire 포지션으로 주문을 걸어볼게요. 제가 long을 잡았으니 한 이 정도 오르면 익절하겠다는 그 가격을 설정하는 거고요. 반대로 stop loss는 한 이 정도 떨어지면 그만 손절하겠다는 그 가격을 설정하는 겁니다. Confirm 눌러서 예약 주문을 걸어보겠습니다. 오더에 방금 주문한 TPSL 주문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Cancel 누르면 주문이 삭제됩니다. 포지션 가셔서 남은 주문도 Close by 버튼으로 삭제할 수 있는데요. 시장가와 지정가 원하는 방식으로 삭제를 원하는 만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100% 시장가로 포지션 정리하겠습니다. 아래 Confirm 버튼 눌러주시면 포지션 정리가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금 방법과 선물 거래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막히거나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